이번에는 삼덕통닭집, 동성로에 있는 삼덕통닭집 리뷰입니다. 늦게 퇴근한 날, 회사에서 엄청 가까워요. 10분 이내 거리에 있는 삼덕통닭집 한 4번 가봤습니다.
어.
가깝기도 가깝고, 그 가마솥 치킨이라고 옛날 방식으로 튀긴데요. 그래서 나오는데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. 보통 한 30분 걸리더라고요. 그리고 모든 게 반반 메뉴가 되고, 가마솥 치킨답게 요런 복고풍 분위기로 꾸며놨습니다. 복고풍 분위기, 이렇게 야외, 실내인데 야외 같은 분위기로 꾸며놨고, 요새 어딜 가든 저런 글씨들이 LED가 있습니다. 일단 아직도 치킨이 없죠. 소맥 저 정도 지금 먹고 있는데도 내부 풍경 찍기 좀 곤란해요. 항상 사람들이 보고 있기 때문에. 나왔습니다. 드디어 30분 만에. 여기 삼미통닭, 우측에 있는 게 간장치킨. 삼미통닭이라는 게 뭐 마늘하고 청양고추하고 이렇게 가마솥에서 튀긴 약간 매콤한 거예요.
근데 저렇다.
네, 조명 켰죠. 요게 삼미통닭, 저게 간장치킨.
아니 이거 양도 좀 많은 것 같은데?
양도 정말 적답니다. 반반이거든요. 그리고 예전에 먹었던 가마솥 닭도리탕 반마리짜리입니다.
우리 이거 저기
반마리. 맵기 조절되고, 주먹밥이 가격대 성능이 좋습니다. 저기 2,000원이 4개 주거든요. 그럼 남은 양념에다가 저 주먹밥 넣고 볶아버리면, 닭도리탕 볶음밥이 되죠. 저것도 술안주로 좋습니다. 예전에 또 왔을 때 후라이드에 그냥 양념 통닭에 그 다음에 닭도리탕 이런 식으로 또 먹었었고, 자주 가는 곳입니다. 저기도 전부 다 일 마치고 먹어서 그런지 깔끔하게 다 먹었습니다. 좀 내부는 시끄러워요. 음악 소리도 크고, 그리고 보통 30분 정도 걸립니다. 그래도 옛날 가마솥 치킨 한번 드셔보시려면 꼭 가보십시오.